이거 한번 해야 되나, 여기서? 아, 옷 멋있게 입고 이건 좀 그렇다, 그죠?
고객 광고입니다. 고객 행위로서 기계를 목격하시면 경찰서 또는 파출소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창피해.
고객 행위를
다 쳐다봐. 아, 자. 500점! 韓国来たら連絡してね。
え、します、絶対します。
本当に。
返してくださいね。
あ、はい。
この間言ってましたよ。
あ、本当ですか？
え、38歳、ほんま
どこ、あ
本でミョンドン。
若っ。本部、ミョンドン。
명동、강남、강남。강남。
うん。
형 강남 스타일이야. 응.
かわいい。
ミ ンジャン。
형이야, 형.
やばい。
민짱.
めっちゃかっこいい。やば。
응.
38歳、マジすごいな。
すごいっすね。
あ、この踊る知ってますか？
何ですか？あ、知ってますよ、知ってますよ。
なんか、見せて、一緒にできる？
ね、何ですか？
あ、チューチュートレイン。
え、자, 자, 자.
チューチュートレイン。チューチュートレイン。
<laughs> 자, 자, 이거, 시대로. 그쪽으로. 자, 시작. 아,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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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자, 頑張って、頑張って。頑張って。 자, 僕はこっち、こっち。おー、おー、いい、いい。いや、おー、おー、うまい、うまい。야, 成功、成功、成功、 야. 와, 이거야, 이거. また、あ、今、チュチュトレイン知ってますか？
チュチュトレイン、チュチュトレイン。
チュチュトレイン。したことあるの？
あ、いや、
今、韓国で流行り。
はいやんすか。
ちょっとチュチュトレイン。
チュチュトレイン、チュチュトレインですよ。
チュチュトレイン。
音楽かけようか。
オッケーオッケー。
お兄さんも一緒にします。
僕も。
します。いけますか。
はい。
かけますね。
準備、準備、準備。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あ。
チュチュトレイン、チュチュトレイン。おいおいおい。カモカモカモカモカモ。いきますよ。
行きます。
いきますよ。
じゃ
いきますよ。いえ。
今、今、今まだまだ。
待ってください、待ってください。あ、いいっすよ、いいっすよ。もう待ってください、待ってください。
お와! 와! 예! 와! 이게 바로 choo-choo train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これも 찍사 됐네, 찍사. 잠깐만. 찍사님, 찍사님 계시죠, 찍사님. 1, 2, 3, せーの. 아, 그래, 술 먹어서 그래요?
BJ세요?
아프리카 BJ. 아, 나만 찍고 있어, 지금.
이름이 뭐예요?
민성, 민성.
민성 밥이랑 민성이에요? 대박, 왜 오셨어요?
어?
왜 오셨어요?
왜 오셨냐고?
할로윈 즐기러 오신 거예요?
나? 나 여기 살아요.
아, 죄송. 대박, 멋있어요. 잘생겼어. 여러분, 잘생겼어요!
착하다. 잠깐만, 이거 좀 살짝만 들어줘. 선물 줄게. 아니.
오, 완전 잘생겼어요, 진짜로.
그래, 너만 줄게. 너.
얘네 가자, 그러면. 잘생겼어. 저 술 취해서 말을 잘 못하는 잘생겼어요.
아, 근데 별거 아니야, 선물.
연예인 닮았어요.
오늘 팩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저 생각을 봤다니 너무 신기해.
그치? <laughs>
아, 솔직히 여기서 제일 잘생겼어요.
진짜로? 일본 남자들보다 내가 나?
일본 남자들은 너무 조그만데 오빠는 키 크니까.
키만 큰 거 아니다, 오빠?
아, <laughs> 알죠.
알죠는 뭐야. 화이팅.
네, 안녕히 계세요.
고마워, 고마워. 아프리카TV. 안녕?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야? 진짜 지금 1600명 보고 있는데? <laughs> 네, 아, 그래, 백설공주 너무 예쁘다. 오늘 본 여자 중에 제일 예뻐. 뻥이야. 오라니. 1600명이라니까 도망가. 어떡하지? 16명이라고 그럴 걸 그랬나 보다.
あ、マカンコサッポや。
피콜로. 고무 냄새. 아, 고마워. 예, 드래곤볼. 드래곤볼.
조난국입니다.
에네르기파, 에네르기.
에네르기파!
아, 오케이. 야. 어? 어? 크로스? 어? 同じね?
同じね。
안녕?
아니요?
라이브네?
오케이, 오케이. Hi.
안녕?
ハロウィン。
Hello, happy, happy, happy Halloween.
Jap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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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pan.
あ、みんな韓国人ばかりです。
Japan! はい、 Japan!
今、何のコスプレですか？
アラジン。アニメ。
アラブ人。
アラビアン、アラビアン。
アラビアン、여기는?
アニメ。
アニメ名前は？
うまるちゃん。
もうちょっと。
わからない。 오! 개멋있어.
오. 아, 앨리스가 100점. 앨리스가 100점. 타이밍 지렸다, 100점. 야. 잠깐.
え、何それ、あれ、すげえ、やった。
今、韓国のライブ。うわ、みんなかわいいね。진짜. 오, 이거. 일로 와봐. Hello. 라이브야. 韓国のインスタライブ見たい。今、1300人が見てます。みんな韓国人ばかり。 뭐야, 何これ?
飛び込む。
어?
川に飛び込みます。
오. 저기 뛰어드는데? 입수하는데, 입수? 다 이거 찍고 있어. 피카츄도. 피카츄. 아, かわいいね. めっちゃかわいいね. 뭐야, 쟤 뛰어내릴 거야? 안 뛰어내릴 거야? 사람들 다 몰려서 저거 보는데? 과연 뛰어내릴까? 입수할까? 오, 뛴다, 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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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おー、すごいな。絶対寒いわ。
오, 와, 대박이야. 안녕? 피카츄.
だって、
와, 高校生?
大学生。
大学生?本当に若く見えるね。今、1300人が今見てます。みんなハングル。 쟤네, 진짜, 일본 애들, 쟤네 왜 저러니, 다. 우와! 우와!
아, 이렇게 추운데. 이야, 대박이다. 이야. 흥이 있네. 흥이 있어. 와, 흥이 있어. 대박이야. 오, 아프리카 최초.